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석입니다. 예. 자, 오늘 1월 2일 드디어 이제 올해 첫 장이 개시가 됐는데, 아니 분위기가 좀 좋아 보입니다. 예, 짜증나게. 예. 이것이 배당 괜히 배당 털어가지고 주더니만 그냥 올라가 보네. 얼마를 손해보는 거야 도대체. 너무 짜증이 나네요. 배당 받은 것만 거의 400만원 정도 배당 받았는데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오늘 5% 올라가는 건데, 아 진짜 너무 짜증나네. 이런 거 진짜 안 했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짜증나네요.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뭐 장이 올라가니까 기분은 좋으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, 예, 익절했다 생각해야죠 뭐. 그 나스닥하고 반도체도 지금 막 올라가네요. 하여튼 기분 좋습니다. 자, 일단 그거 얘기하기 전에 제가 이거 아이디 바꾸고 이제 어제 술 먹방하고 영상 올렸는데, 어제 영상에서 어떤 분이 물어보는 사회초년생인데 자기가 아이렌에 몰빵 투자를 하고 싶다 막 이러면서 대출받아서 그냥 아이렌에 넣어놓으면 어떻겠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그런 비슷한 생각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서 제가 감히 한 말씀 드리자면은, 개별 기업 몰빵 투자는 공부가 완벽하게 돼 있고 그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정말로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 기업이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해도 돼요. 근데 만약에 안 됐을 경우에 멘탈이 무너집니다, 진짜. 그래서 우리가 ETF 하는 거고요. 저 역시 뭐 로켓랩 좋게 본다, 로켓랩 한다 하지만 로켓랩에 완벽하게 로켓랩을 알지는 못하고요. 그냥 매출, 성장, 그리고 그 회사 오너 마인드 뭐 이런 거, 그리고 그 회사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이런 것만 보는 거지, 그 이상 정확하게 앞으로 이 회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거야까지는 모릅니다. 그것까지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전문가도 아니고. 여튼 그래서 개별 기업에 너무 많은 집중 투자는 안 하는 게 좋다. 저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만 합니다. 지금 제가 로켓랩에 가지고 있는 금액 해봐야 한 배짜리 두 배짜리 합쳐서 5천만 원이거든요. 저한테는 큰 돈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게 투자하는 건 좋지 않다. 나스닥 지수 투자가 안전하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댓글에 제가 원래 이제 출발 어제 적어놓은 게 1억 4,600, 1월 1일 출발 이렇게 적어놨거든요. 그거 보시고 한 분이 선의의 경쟁을 하자면서 자기는 2억 3천만 원, 2억 2,300인가 뭐 이렇게 해서 출발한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예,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저도 장기 투자자로 나갈 것 같아요. 장기 투자자로 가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나는 얼마 가지고 출발한다 적어주시면은 다 같이 한번 우리 선의의 경쟁 한번 해봅시다. 선의의 경쟁. 물론 저는 이제 앞으로 매수 매도까지 여러분들한테 그냥 계좌 까고 하는 거 공짜로 다 해가지고 재밌게 그냥 같이 즐길 생각이니까 저랑 같이 선의의 경쟁 하실 분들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. 나 원래 얼마 가지고 출발해서 같이 한번 잘 가보자. 제가 이제 투자하는 방식은 여러분들한테 말씀 많이 드렸지만은 거의 한 2, 3일에 한 번씩은 계속 매수하게 돼 있어요. 왜냐면 떨어지는 날은 무조건 매수를 하니까. 떨어지는 날 계속 매수를 하기 때문에 분명히 2, 3일에 한 번씩은 매수를 하고, 그러면은 한 달 날짜 20일로 따지면은 보통 한 8일 정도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 그래서 8일 매수 기회 때 매수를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제가 원하는 위치까지 오면은 그거를 이제 익절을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레버리지 비중을 레버리지를 익절하고, 그리고 한 배짜리랑 다시 현금화 시켜놓고 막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. 하여튼 장기적으로 잘 가봅시다. 잘 가가지고 우리 같이 흔들리지 말고 재미있게 주식 투자해 봅시다, 형님들. 자, 말이 너무 길었고요. 어쨌든 지금까지와 틀리게 제가 이번에 포지션 잡고 거의 변동을 안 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현금 비중 잘 지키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다 같이 저한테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, 연말에 26년도 연말에는 다 같이 웃으면서 재산이 최소 못해도 한 30% 이상은 뻥튀기 돼 있는 그런 매매를 잘 해보자고요. 자, 이만 들어가고 이따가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. 이만 들어갑니다. 수고들 하세요.